부동산 매물 정보를 핵심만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숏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서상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산시장 안에 위치한 상가 건물로 연식은 있지만 리모델링을 완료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하루 1만여 명이 이용하는 경산 최고의 재래시장으로 2021년 5월 현대화 사업의 준공으로 이용객의 편리를 위한 주차장과 정비사업을 통해 이용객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1958년 상업지역에 준공된 건물로 대지면적 25평, 연면적 13.1평, 매매가 1억 5천입니다. 내부 리모델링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업지역이란 장점과 하루 유동인구 1만여 명 이상이 이용하는 경산시장 입지라는 장점을 가진 상가 건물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을 통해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